알리 제품 언박싱 하나씩 뜯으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알리에서 산 물품, 이건 알리 아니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티파츠라는 테슬라 전용 제품 판매하는 회사가 있더라고. 휴대폰 거치대 오영주님이 추천해주신 이거는 그 앞에 프론트 하부 범퍼에 벌레가 많이 끼이다 보니까 벌레 막아주는 거. 이거는 시트 밑에 신발이나 뭐 물 같은 거 보관할 수 있게 딱 그 사이즈로. 이거는 이렇게 한 세트인데 트렁크 사이드에 이렇게 막 넣어놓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수납하려고 구매했고, 이거는 시트 밑에 보면 송풍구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이물질 같은 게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거 보호해주는 가드. 그리고 이거는 조금 애매한데
난 그거 안 하고 싶다.
후기가 막 좋진 않더라고.
어. 술, 어.
콘솔 박스 거기 붙여가지고 카드 보관 같은 거 하는, 써보고 이거는 판단.
나는. 응.
이거 두 개도 콘솔에 수납함. 워낙 깊다 보니까 뭔가 중간에 하나 수납하는 게 있어야 좀 효율적으로 정리가 돼 이게.
응.
그리고 이거는 만약 비상시 안전벨트 끊는 거랑 유리 깨고 나갈 수 있는 거, 비상용품이라서 이거는 필수로. 그리고 차량 매트, 일단 이거 알리에서 사긴 했는데 순정 매트랑 똑같이 고무 형태로 된 거다 보니까 모래나 좀 먼지 이런 게 많이 보일 것 같아. 이걸 깔아도 추후 코일 매트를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설치를 해봅시다.
또 우리가 진짜 필요로 하는 것만 샀다 보니까 트렁크 밑에 트렁크 매트가 있는데 솔직히 난 타면서 필요 없다 그거 느껴서 안 샀고, 여기는 우리가 계속 이런 걸 넣어다 보니까 지저분해 보기에.
응. 응. 응, 응, 맞아. 응. 응.
그래서 이걸 좀 가리고 싶어 가지고 사이드 수납함을 샀습니다. 넣고 다니던 거를 이렇게. 여기서 선택할 때 왼쪽 오른쪽 이거 잘 구분해서 사야 돼요. 그리고 이게 알리산이다 보니까 <laughs> 이게 조금 휘어서 말려 올라가 있다.
<laughs> 뭐라고요? 아, 뭐 그 정도는.
깔끔 딱 맞는데 여기 왜 휘어.
아이, 뭐 이런 거 괜찮지.
그리고 가릴 거니까 이렇게. 아니죠, 이거 이렇게 딱 하면 오, 깔끔.
<laughs> 깔끔하다. 어, 진짜 깔끔하네. Good!
깔끔. 이거 만족스럽네.
근데 여기도 여기 많이 사던데, 이거.
여기도 이제 트렁크 그 짐 실을 때 보호한다고 많이 사던데 여긴 안 산 게 이 뭐 부직포 재질에 기스날 게 어디 있다고.
짐 실을 때? 어.
그리고 아마 트렁크 매트 끼우면 여기까지 보호가 될 거야.
응. 아, 그래?
안 될 수도 있는데 <laughs> 이건 또 와봐야 알아서.
<laughs> 해보자. 다음에 앞으로 가볼까요?
콘솔 수납함 한 개, 두 개.
두 개인데?
이것도 좀 종류가, 이거, 야, 이거 고무 떨어졌다.
여기요?
이것도 알리 보니까 되게 종류가 많던데 제일 많이 하는 3종 세트, 3종 세트 이렇게.
응.
여기 보면 테슬라 공간은 되게 많은데 깊어 이렇게.
응.
그래서 이 못 쓰는 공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하나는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걸 샀고, 여기 살짝 홈이 있거든 이렇게.
어디에?
여기 이렇게 홈이 있거든.
아, 걸칠 수 있게.
그냥 살짝 넣으면 끝. 넣으면 끝.
자주 쓰는 이제 충전 카드집 같은 거는 여기 넣어놨다가 자주 안 쓰는 거는 뭐 이 안에 이렇게
지갑 예쁘다. 내가 만들었어요.
<laughs> 있어 이렇게.
<laughs> 오케이.
괜찮네. 잘 샀다 이거.
괜찮다. 여기도 홈이 있나요?
아, 이건 여기 끼우는 건 끼우는 겁네. 이렇게 이거 넣어놓고 위에 이렇게 살짝 올려놓기. 밀리진 않습니다. 꺼내야 돼요. 이렇게.
이거 패드 있는 거 좋다.
여기 있네. 여기 C타입 포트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선을 이렇게 빼서 쓸 수 있게 구멍도 뚫려 있고 GPS 쓰고 있거든.
어디, 어디? 오, 오, 알리 칭찬해. 그리고 대망해.
아, 대망에
<laughs> 아, 근데 내가 이게 싫은 이유가 테이프 붙이는 게 좀 싫어.
붙여야 돼서. 붙여보자.
해볼까? 근데 모자가 예쁘네요.
아, 제 처제가 사줬어요. 붙여볼게.
네.
이렇게 딱. 뭐야, 지금 충전할 텐데. 이렇게. 나쁘지 않네.
합격.
할게요. 티파츠 맥세이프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
네.
무선 충전 제품이 있고 거치대 제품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무선 충전을 쓰진 않을 거지만 나중에 쓰게 될까봐 일단 무선 충전 제품으로 구입을 했고, 이게 티파츠, 이게 마운트, 이게 거치대, 여분용 테이프, 그리고 이거 맥세이프 링 나중에 쓸 겁니다.
파츠, 마운트.
이거는 위치 한번 봐줘. 맞나 여기?
그대로.
그대로
응.
마운트를 됐다. 알리 제품이 아니라 왜 티파츠 제품을 샀냐?
응.
알리 제품은 여기만 걸어가지고 쓸 수 있는 제품을 사고 싶었거든. 근데 그거는 각이 이렇게 한정돼 있더라고. 근데 티파츠 제품은 땡겨도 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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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더라.
응.
이렇게.
음.
이것 때문에 티파츠 제품을 샀다. 촥.
충전되네.
이거는 비상용 벨트 커터랑 해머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3M으로 붙여놔도 되고 콘솔 박스 안에 이렇게 붙여놔도 되고, 비상 상황이 생겼을 때 여기 안에 칼이 있거든. 그럼 안전벨트를 이렇게 끊으면 돼.
아. 음.
반대쪽에 보면 망치가 있거든. 망치로 이 유리 구석을 탕탕. 저희는 이게 한 개 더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댓글로 제가 구독했는데 이거 필요해요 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 분만.
한 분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어서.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에서 산 방향제 클립. 이제 여기 살짝 딱 끼워줘. 이렇게 단점이 살짝 들린다 이렇게. 하고 방향제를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아, 나는 이거 좀 비추. 이게 들리는 게 좀 난 별로다. 이거는 비추. 이 차 밑에 보면 구멍이 있어가지고 이물질이나 쓰레기 이런 거 들어가면 좀 싫으니까 송풍구 커버 씌워보겠습니다.
거는 거라서 이렇게 한번 끼워 놓으면 빠질 일도 없다.
끼우기만 하면 돼.
이게 다른 제품은 보면 방충망처럼 붙이는 게 있더라고.
붙이는. 음.
근데 그거보다 이게 난 더 좋은 것 같아. 의자 밑에 보면 딱 이렇게 공간이 조금 있거든. 그리고 여기가 다 이 부직포 재질이란 말이야. 벨크로가 두 개가 있어. 그 붙어 이게. 그래서 잘 안 빠져 이렇게.
음.
손으로 떼야 돼. 딱 맞아 이렇게.
좋다, 이거.
이것도 괜찮네. 그리고 이제 프론트 하부에 우리가 주행하다 보면 벌레 자국이 엄청 많아.
지금도 진짜 많아.
이 안쪽에 차랑 연결되어 있으니까 조금 찝찝한 거라.
음.
이 가드를 하나 샀거든. 세차를 하고 끼워 보겠습니다. 그냥 요렇게 요렇게 끼워주면 돼. 이렇게.
아,
이렇게. 여기 보면 낙엽이 뭐 들어갈 수도 있다 해가지고 많이 사던데, 이거는 내가 이제 벌레가 부딪히는 걸 직접적으로 보다 보니까 산 거고, 여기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다.
<laughs> 아,
굳이 굳이. 그리고 내 눈으로 직접 보이지 않는 부분이다 보니까 나는 이건 안 샀다.
음.
이건 사긴 샀는데 설치를 할지 말지 좀 고민이 된다. 왜냐면 내가 차 매트를 까는 큰 이유가 모래랑 이런 먼지들, 나뭇가지 뭐 이런 것들을 잘 안 보이게 하려고.
이유가. 음.
우리가 막 실내 세차를 맨날 하는 게 아니니까 최대한 눈에 안 띄었으면 좋겠다. 매트를 알리에서 사람들이 많이 사는 걸로 사봤는데 이게 결국 고무 매트야.
음.
그럼 결국 여기 또 모래가 쌓일 거란 말이지.
근데 청소하기는 편할 것 같긴 해.
청소는 저거보다 편한데 그래도 눈에 보이는 거는 매한가지.
음.
우리는 일단은 코일 매트를 한번 찾아보자.
코일매트.
좀 오래 걸렸다. 차 사고 한 2달 정도 지난 알리 언박싱. 왜 이렇게 늦게 했냐? 다 살 필요가 있을까? 실제로 한번 내가 타보고 나한테 진짜 필요한 걸 사자. 많이 안 샀다. 한 7개, 8개?
음.
여러 가지 샀는데 한두 개 정도는 조금 아쉬워가지고 교체를 하든가 좀
다른 걸 더 찾아보자. 우리는 차 나오기 전부터 알리 제품 뭐 살지 계속 고민은 했었잖아. 주니퍼에 연계되는 제품이라 해야 되나?
처음에 많이 없었지.
없었으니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막상 차를 타고 음료를 이렇게 꼽아보니까 컵홀더가 왜 필요한 거지? 라는 생각을.
이 컵홀더에 먼지 같은 거 끼었을 때 청소하기 쉽다 이러는데 테슬라뿐만 아니라 다른 차들 다 똑같거든.
뭔지,
그래서 다른 차에는 다 안 써. 테슬라에 유독 알리 그런 제품이 많으니까
뭔가 필수템처럼 들어가 있는 것 같아.
그냥 뭔가 다 사는 느낌이더라고. 이런 사이드 뭐를 깔던데 트렁크랑 프렁크 밑에 수납함, 캠핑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필요할 것 같은데 우리는 이제 캠핑을 잘 안 하니까 그렇게 크게 더러워질 일이 없다. 그래서 그것도 안 샀고,
디스플레이 밑에도 수납할 수 있는.
차에 뭘 많이 놔두는 사람이라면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 근데 우리는 뭐 차에 놔두는 게 없으니까 차 매트는 코일 매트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고, 트렁크 매트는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그건 나중에 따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나 궁금한 거, sunshade.
한 6월 말까지는 그렇게 크게 안 느껴졌거든. 7월 초에 폭염이 왔어. 한번. 폭염 오니까 느껴지더라. 그 출퇴근할 때 단거리 할 때는 아무 그 생각이 없었는데 장거리를 뛰다 보니까 뭔가
좀 멀리 갈 때. <laughs> 정수리가 뜨겁다니까? 천장과 내 머리 사이 열감이 조금 있어.
있긴 있더라. 아니야, 근데 버틸만 해.
아.
예, 있으면 좋을 것 같아.
<laughs> 있어야 될 것 같아.
아니, 없이 버틸 수 있다.
할 수 있어?
근데 살 거다.
사야지.
그건 사서 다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알리 걸 살 건가요? 정품을 살 건가요?
아, 나는 이제 무조건 정품 살라 했거든. 나는 이제 실내가 약간 베이지 톤이야. 근데 정품이 블랙 톤이다 보니까 살짝 이질감이 있는 거라. 조금 찾아보고 고민해보고 알리 걸 살 거냐 아니면 정품을 살 거냐.
고민을? 네. 다음 영상은 뭐죠?
프리미엄 connectivity. 제가 지금 돈 주고 결제를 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필요할까? 에 대한 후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laughs>